방금 전 후보 등록을 마치고 제일 먼저 여기로 달려왔습니다. 코스피 오천 시대 여러분과 영차 영차 만들어갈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후보 박찬대입니다. 왜 첫 공식 일정에서 상법 개정안을 이야기하는지 많이들 궁금해하실 텐데요. 저는 이렇게 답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에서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다. 당대표 후보 등록하고 나서는 무엇을 얘기를 했냐면 내란 종식 특별법 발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었습니다. 우리 사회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한 개혁도 중요하지만 또 한편으로 집권 여당으로서는 결코 포기할 수 없는 내 민생 문제, 그리고 우리 주식시장의 문제, 또 그것을 뒷받침하는 상법에 대한 중요성을 다른 어떤 우선순위보다 앞에 뒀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